오늘날 사람들은 다양한 종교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려시대 사람들은 대부분 불교를 믿었어요. 모두 같은 종교를 믿음으로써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기 위해 나라에선 널리 널리 전파하였습니다. 덕분에 고려는 다양한 불교 문화가 꽃피우게 됩니다. 불교 행사도 많았고요. 대표적인 불교 행사로는 연등회와 팔관회가 있었습니다. 연등회는 태조 왕건과 부처님을 기리던 행사고요. 팔관회는 부처님의 여덟 가지 규칙을 실천하기 위해서 했던 행사였는데 이게 심지어 국제 행사였어요. 아라비아, 송, 여진 등 여러 나라에서도 참여하였습니다. 고려는 여러 절도 지었고 왕자들 가운데서는 왕자가 되지 못한 사람들은 승려가 되는 것이 영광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그만큼 고려는 불교가 발달한 나라였어요.